네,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한 삶을 지원하는 헬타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목, 목 마사지의 고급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머리폄 근육들에 대한 마사지 방법이고요. 머리폄 근육들은 우리 통증, 특히 이제 편두통이나 두통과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들입니다. 일, 이 편 영상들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 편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깨에 무거운 shoulder girdle, 상지를 들고 있어서 우리 자주 목에 대한 피로감을 느끼게 해주는 근육으로 마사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편 영상에서는 흉쇄유돌근과 견갑거근에 대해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머리와 목을 받치고 있는 흉쇄유돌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거북목 자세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견갑거근 같은 경우에는 자고 일어났을 때 목이 잘 돌아가지 않는 것과 관련 있는 근육이다 입니다. 그러면 각각 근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근육은 머리 널판근인 splenius capitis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지금 사진처럼 우리 뒤쪽에서 trapezius라는 근육을 덜어내고 나면 바로 뒤에 목 뒤쪽으로 두 번째 층에 존재하고 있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splenius capitis를 덜어내면 그 밑에는 semispinalis muscle이 있습니다. 머리 반가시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우리 뒤통수 쪽으로 올라가는 occipital nerve가 이 semispinalis capitis의 근육 사이를 뚫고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semispinalis muscle의 긴장도가 높게 되면 occipital nerve를 압박하게 되고 우리가 뒤쪽으로 올라오는 편두통 혹은 두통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근육은 longissimus capitis입니다. Longissimus capitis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귀 뒤쪽으로 이렇게 부착되어져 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의 긴장도가 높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trigger point의 위치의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우리 귀 뒤쪽으로 오는 두통, 턱관절 두통과 혼용할 수 있는 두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 옆으로 눈 주변부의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longissimus capitis의 마사지를 시행하다 보면 환자분들께서 한 번씩 눈이 맑아졌어요, 혹은 눈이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목폄근에 나머지 작은 네 개의 근육들이 있습니다. 우리 뒤쪽에 붙어 있는 근육이라고 해서 두 개의 근육은 직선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rectus capitis posterior, 큰 것은 메이저, 작은 것은 마이너라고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 방향으로 지나가는 것 중에 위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oblique oblique capitis superior, 그리고 밑에 있는 근육 같은 경우에는 oblique capitis inferior muscle이 있습니다. 이 네 개의 근육을 마사지하기 위해서는 nuchal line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우리 nuchal line은 크게 세 층으로 존재를 합니다.
우리 뒤통수를 이렇게 만졌을 때 가장 뒤쪽에 먼저 만져지는 층에 해당하는 highest, 가장 높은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우리 뒤통수 밑으로 쏙 들어가는데 그 부분에 있는 superior nuchal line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봤던 네 개의 작은 근육들을 마사지하기 위해서는 그 밑에 있는 inferior nuchal line까지 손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 실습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실습 영상으로 splenius capitis와 semispinalis capitis 두 가지 근육을 마사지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우리 목 쪽에 있는 spinous process를 먼저 찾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근육 덩어리를 찾게 되면은 이 근육 덩어리가 두 개의 근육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손으로 마사지 할 때는 환자는 바로 누운 자세, supine 자세에서 치료사가 손을 이용해서 자극을 주게 됩니다. 이때 근육의 주행 방향으로 근육 belly들이 벗어나지 않도록 따라가면서 마사지를 시행해 줘야 되고요. 이 근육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목뼈 주변부에 바짝 붙어 있는 근육으로 우리 목에 있는 전방전이, lordotic curve를 따라가면서 마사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사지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마사지하는 동안에 목 있는 데가 위로 들렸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정도의 강도로 시행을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longissimus capitis입니다. Longissimus capitis는 엎드려서 혹은 바로 누운 자세에서 모두 시행할 수 있습니다. 우선 mastoid process를 찾은 다음에 그 뒤쪽으로 손을 가져가 보면 딱딱하게 있는 뼈를 만져볼 수 있습니다. 그 뼈의 아래쪽으로 손을 꾹 눌렀을 때 홈처럼 오목한 면이 있습니다. 이때 오목한 면을 따라서 깊숙하게 손을 넣으면서 마사지를 시행해주면 됩니다. 근육의 주행 방향에 따라서 결을 같은 방향으로 시행을 해줬을 때 최대한 길게 길게 잡고 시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Longissimus로 인한 통증 구역이 귀 뒤쪽 혹은 턱관절 뒤쪽 그리고 눈 주변에 있는 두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깊숙하게 시행을 잘 하게 되면 그런 통증들이 많이 감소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작은 근육 네 가지들입니다. Rectus major minor, oblique, superior, inferior 네 개 근육을 마사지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nuchal line을 찾습니다. 그리고 nuchal line을 찾은 상태에서 손을 깊숙하게 아래로 밀어넣게 됩니다. 이때 환자가 바로 누운 자세에서 마사지를 하는 경우에는 손이 깊숙하게 들어가게 되면 환자의 턱이 들리는 형태가 돼줘야지만 우리 손끝이 inferior nuchal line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nuchal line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우선은 근육의 belly 부분을 찾습니다. 살덩어리가 작게 만져지는 부분을 찾았을 때 우리 손가락을 이용해서 우리 근육이 위아래 방향으로 흘러갈 때 손가락은 좌우 직각 방향으로 deep friction massage를 적용하게 됩니다. 이때 마사지의 강도는 환자가 조금 아프다 하는 정도까지 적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마사지 자극이 어느 정도 이에서 삼 초 정도 시행한 후에 손을 뗐을 때 다시 혈액순환이 증가되면서 환자들은 시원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oblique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잡았던 Rectus 근육에 비해서 손을 조금 더 바깥쪽으로 위치해서 찾았을 때 우리 muscle belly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muscle belly를 찾은 상태에서 역시 주행 방향이 대각선 아래 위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해서 직각 방향으로 근육을 자극을 주게 됩니다. 이때도 강도가 어느 정도 통증을 느끼는 강도로 시행을 했을 때 이에서 삼 초 정도 deep friction massage를 적용한 후 손을 뗐을 때 환자들은 시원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마사지 할 때 근육 섬유, muscle belly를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제 나름으로는 고급편이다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 혹은 일반인들께서 머리에 대한 두통을 느꼈을 때 뗄래야 뗄 수 없는 꼭 필수적으로 마사지를 해야 되는 부분으로 연습들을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